12시간 저희 저녁밥 사주셔야 돼요.
아니, 밥 사주는 건 문제가 아닌데.
학원을 뺄 수 있네?
개꿀. 저 수학학원 빼주세요.
저 좋아요.
저 수학학원 4시간 5시간 해요.
저 영어 빼주세요.
내가 그런 권한이 없는 거는 아시면서 왜 그러세요?
아,
자, 공유결합이라고 하는 게 나오는데 정순아, 공유결합은 뭐랑 뭐랑 결합하는 게 공유결합이에요?
왜요?
아, 저 새끼 너 진짜 자꾸 생각하고 대답할래?
비비. 비비 비비.
공유결합. 얘가 뭐라 하잖아.
오류났대, 오류.
자, 공유결합은 비금속과 비금속끼리 결합해서 안정해지는 게 공유결합이죠.
컴퓨터 주제.
그럼 이온결합은 양이온이 되고 음이온이 됐어. 얼마가 결합했어. 이렇게 됐단 말이야. 그럼 얘는 도대체 어떻게 할 거니? 얘는 전자를 버리고 얻고 이런 게 아니야. 공이음. 그럼 예를 들어서 H원자가 있어. 와, H원자 요렇게 생겼다. 다 알죠? 준호야? 딴 생각하면서 끄덕끄덕만 하는 거야? 자, H원자, 원자번.
완전 안 했어요. 딴 데를 보고 있었던 거죠.
아, 그런 거예요? 자, 원자 번호 1번이야. 그럼 원자 번호
<laughs> 그걸 듣고 있었어요.
아, 멍은 때리면서 귀는 듣고 귀 다 반사해. 그러면 또 다른 수소 원자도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그런데 이 친구들은 와, 아니 얘도 K껍질에 전자 몇 개밖에 없어.
실리콘인가.
또
하나밖에 없고 얘도 하나밖에 없죠. 근데 K껍질에 전자 몇 개 있어야 안정해?
8개. 두 개, 두 개, 두 개,
K껍질에?
두 개, 두 개.
두 개가 있어야
두 개.
레전드.
안정하죠.
<laughs>
그러니까 여기 초록색이 저쪽에 있는 애한테 야, 노랑이 색깔이 너무 표시가 안 나네. 빨강이로 바꿔볼게요.
노랑이 표시 나는데.
야, 빨강이 너 전자 하나라 불안정하지? 응, 나도. 그럼 얘네들이 이제 둘이 서로 상의를 하는 거야. 야, 우리 어떻게 하면 우리 둘 다 안정해질 수 있을까? 한번 생각 좀 해보자.
결함.
결합을 하자.
그래서 어떻게 한 거야? 야! 야! 우리 껍질 겹치는 거 어때?
상황극 잘한다.
껍질 겹치는 거 어때? 상상됐어 지금? 그림?
네.
그러면 한 개에 핵이 두 개 있는 거잖아요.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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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껍질을 겹치면 요렇게 되는 거지. 그럼 빨강이 네 거 여기다 놓고 써.
와.
나 초록인데 나 여기다 놓고 쓸게.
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네가 필요할 땐 네가 갖다 써. 대신 내가 필요할 땐 줘야 돼.
둘이 같이 필요하면요.
또 그런 일은 있다고 하면 안 되지. 지금 상황 설명하는 건데 저 새끼가 꼭 태클 걸고 지랄이네. 그러면 와, 네 거랑 내 거랑 가운데 함께 갖고 있으면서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도랑치고 가재 잡고 꿩 먹고 알 먹고 또 하나 뭐 있어?
아,
몰라? <laughs> 자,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죠.
누워서 떡 먹기.
그럼 결국 이건 뭐야? 아무것도 한 일이 없죠. 가운데 그냥 같이 놓은 거야.
누워서 떡 먹기네.
그리고 너도 좋고 나도 좋고. 누워서 떡 먹기 같은 소리하고 앉았네. 마당 쓸고 동전 줍고거든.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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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누워서 떡 먹기 안 돼요?
그러면 이건 결국 일석이조죠. 너도 좋고 나도 좋고.
오케이? 그럼 너네 봐봐.
일석이조.
지금 얘네 둘이 결합해서 뭐가 만들어진 거야? 둘이 결합해버렸죠. H2. 그럼 이거는 아, 안정하구나. 그러니까 아까 한 거 436kJ의 에너지를 방출했단 말이죠. 그러면 얘네들이 결합을 끊을 때는 436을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야? 흡수해야 된다는 거죠? 그럼 이것도 아까 우리 짝퉁 나이키 그래프 그대로 그리면 이거 결합했잖아요.
네.
그럼 얘네들 짝퉁 나이키 쫙 이렇게 됐죠. 자, 어머 어머 어머. 그럼 여기에 초록이 여기에 빨강이 이렇게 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 빨강이랑 초록이랑 얘네 공유 결합해서 둘 다 안정해졌구나. 뭐 이런 것들이죠. 됐습니까? 그러면 중요한 건 수소는 부족한 게 몇 개였어? 얘는 가장 안정하려면 전자가 두 개가 있어야 되잖아.
한 개,
그럼 수소는 부족한 게 하나니까 몇 개를 공유하면 돼?
한 개.
한 개,
하나만 공유하면 되죠. 그래서 옛날에 우리 하나만 공유하니까 한 줄. 근데 옛날에는 우리 뭐라고 했어? 얘가 1 플러스니까 몇 줄? 한 줄. 그럼 니네 기억할 때 어떤 걸로 기억해도 상관없어요.
오,
1 플러스면 한 줄. 그럼 5 정보를 한번 보고 넘어갈까요? 5는 몇 마이너스야? 2 마이너스니까 몇 줄?
2 마이너스, 두 줄.
두 줄. 그럼 얘가 왜 두 줄이 되는지 한번 볼까요? 자, 산소는 원자번호 8번, K 껍질에 2개, L 껍질에 6개. 와, 6개 불안정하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되는 거니? O2를 한번 볼까요? 그럼 우리 O2를 보니까 5원자다. 그럼 5원자는 원자가 전자가 몇 개 있어요? 6개 있죠. 와, 6개다. 6개다. 근데 너네들이 이제 생각할 게 뭐냐면 지금 얘네들이 이렇게 맨날 맨날 그림을 그리니까 그림 그리려면 불편해. 그죠? 맨날 동그라미도 그려야 되고. 그래서 어떤 사람이 나오냐면 루이스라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사람 이름 이거 되게 중요한 사람이에요. 루이스라는 사람이 야, 맨날 맨날 이렇게 그림 그리는 거 너무 힘들어. 우리 니네 오늘 시험 그 숙제한 거 중에 이런 게 있었잖아. 산소를 그림을 그리면 K 껍질 그리고 L 껍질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그렸잖아요. 오늘 아까 너네 문제풀이한 거 이거 있었죠?
네.
근데 매번 이렇게 그리는 거 되게 불편하죠. 그러니까 이 루이스라는 사람이 안 되겠어. 이거 너무 너무 에너지 낭비야. 우리 말이야. 어차피 K 껍질은 안정하니까 K 껍질은 신경 쓰지 말자. 루이스라는 사람이 뭐를 점을 찍자고 그랬냐면 원작과 전자만, 원자과 전자만 어떻게 하자고 그랬냐면 아이씨 뭐야.
원자자전자. 원자자전자.
자, 원자과 전자만 그냥 그렇다 치고 아이씨 점으로 찍자.
원자.
이렇게 한 거야. 그래서 이 식의 이름을 뭐라고 했냐면 루이스가 전자를 뭘로 찍었다고요?
저.
점으로 찍었죠. 루이스 전자점식 이렇게 말을 하는 거야. 그러면 산소를 이렇게 표현하는 거를 이제 루이스 전자점식으로 하잖아? 그러면 원자가 전자가 몇 개게? 산소 6개. 그럼 그 6개만 점으로 찍는 거야. 아까 그런 이상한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와, 산소구나? 산소나 원자가 전자 6개구나? 이렇게 점으로 찍는 거야.
저게 더 어려운 것 같아.
어때? 아니죠. 너 그러면 2, 8, 7 염소는 어떻게 할 거야?
그래.
다 그려? 그게 더 쉬워? 아이고 지랄하고.
보긴 좋잖아요. <laughs>
그럼 안 되지? 자, 그래서 이제 O2 이렇게 한번 할 거야. O2. 근데 얘 딱 보니까 안정해지려면 몇 개의 전자가 더 필요해?
두 개.
그렇지. 자, 그럼 이제 또 상의를 하는 거야. 여기 O2잖아.
아, 저거겠다.
초록산소랑 빨강산소랑 이제 상의를 하는 건데, 야, 초록이 너 두 개 부족하다며? 나도.
꺼져라. 이럴 것 같은데.
내가 착하니까 너 두 개 빌려줄게. 너도 나 줘야 돼. 빨리 줘.
그럼 그게 착한 게 아니잖아요.
빨리 줘.
어, 뭔데?
전자 2개.
이렇게 손가락 이렇게 해주면.
나도 2개 부족하고 너도 2개 부족하니까 잘 줘야지.
이 뒷짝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 겁나 중요한 거야?
네.
자, 그럼 봐. 얘네들 점을 찍어서 나타내야 되겠죠.
어,
그런데 조금 아까 어떤 약속을 했냐면 빨강이 전자 6개 찍을 거야. 그런데 쟤한테 몇 개 주기로 약속했어?
두 개,
그럼요. 그럼 제 쪽으로 2개를 찍어주는 거야. 그리고 나머지 6개를 찍어야 되겠죠. 당연히 원자가 전자 6개 다 찍어야 돼? 그럼 이 초록이 뭐라고 하겠어? 아, thank you. 나도 받았으니까 너한테 줄게. 이렇게요. 그리고 나머지 이렇게 주변에 6개를 찍어주는 거야. 그랬더니 너네 봐봐. 자, 이 라인은 원래 없는 건데 내가 하는 거야. 요렇게 했더니 몇 개가 된 거야?
여덟 개,
8개. 이렇게 했더니 또 몇 개가 됐어?
여덟 개.
8개가 됐죠. 헐! 그러면 딴 거 하나도 안 했죠. 가운데 그냥 같이 놓은 거죠. 그래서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도랑치고 가재 잡고 꿩 먹고 알 먹고 그 다음 뭐라고? 마당 쓸고 동전도 줍고.
마당. 음,
이거 국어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해주는 거야.
일석이조.
자, 다시 일석이조야. 그러니까 일석이조를 우리말로 이렇게 했을 때 옛날에 그런 걸 뭐라고 하지? 속담이라고 하나? 그런 거.
네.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널 무슨 뜻인 줄 알아요?
아니.
누이도 좋고.
누이가 누나, 누나의 남편이 매부.
알아요. 알아요.
음.
그러니까 어떤 일을 해서 누나도 좋고 걔도 좋고 뭐 이런 거죠. 그 다음에 꿩 먹고 알 먹고. 꿩을 잡아먹었는데 어이구 뱃속에 알도 들어있네? 두 개 다 먹은 거야. 꿩 먹고 알 먹고.
아, 애들이 제일 모르는 거. 도랑치고 가재 잡고 모르더라.
알아요.
어, 알아?
들어본 적 있어요.
들어본 적 있죠. 뭔지 몰라.
네. 네.
도랑이 냇물이야, 냇물. 조그만 냇물인데 친다는 말은 때린다는 뜻이 아니고 도랑을 이렇게 좀 파는 거야. 그걸 팠더니 거기에 가재가 나온 거야. 그랬더니 도랑도 치고 도랑도 파고 가재도 잡고. 자, 어쨌든 중요한 건 자, 도랑 치고 가재 잡고. 그러니까 얘도 8개, 얘도 8개 안정하죠. 와, 8개. 그러니까 얘네들은 공유하는 목적은 어떤 규칙을 만족하려고? Octet 규칙을 만족하려고. 그러니까 공유했는데 7개야. 그럼 그 새끼 잘못한 거다? 어? 공유하면 전자가 꼭 몇 개가 돼야 돼?
8개.
8개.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그럼 여기다가 이제 네이밍을 합니다. 어머 선생님, 아까 여기 보니까 얘 봐봐요. 얘 봐봐요. 그럼 가운데 공유했잖아요. 그럼 얘도 한번 루이스 전자점식으로 한번 써볼까요? H2? 그럼 H2는 H 원자가 전자 하나 이렇게 들어갔죠. 또 H 원자가 전자 하나 이렇게 들어갔죠. 어머! 야구 야구 어때? 사실 똑같죠? 단지 그림이냐 문자냐 이것의 차이점밖에 없는 거죠. 그럼 여기는 얘도 요렇게 하고, 아 너는 두 개, 나는 두 개, 헐! 그랬더니 완전 수학 생각나지 않아요?
그죠.
벤 다이어그램.
와.
어,
아우, 갑자기 막 수학으로 들어가요? 그럼 벤 다이어그램의 가운데 있는 애들 무슨 집합이라고 그래?
교집합.
그럼요.
그거는 고등학교
교집합이죠. 똑같은 거야. 뭐 여하튼 뭐 어디서 들어봤잖아.
들어본
그러면 얘는 교집합이라고 하는 거, 수학에선 교집합이라고 하는 거잖아. 함께 있는 거. 그러면 얘는 공유하고 있는 전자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 뭐라고 하면 돼? 공유전자. 그러면 항상 공유전자는 네 거 하나?
내 거 하나.
이건
빨리 줘. 내 거 하나. 그러니까 전자 두 개가 꼭 세트인 거야. 우리 세트를 우리말로 뭐라고 그래?
왜 웃냐?
쌍 쌍쌍바
쌍. 공유전자 쌍.
나.
오케이?
아,
그러니까 너네 봐봐.
맛있어.
공유전자쌍 한 쌍은 전자 몇 개로 이루어진 거야?
두 개.
전자 두 개로 이루어진 거죠. 그럼 너네 여기 봐봐. 내가 지금 전자가 8개가 되었어 라고 했죠.
어,
그런데 얘네들은 8개라고 안 하고 몇 쌍이라고 해도 상관없어.
네 쌍.
8개는 4쌍이죠. 왜? 두 개가 한 쌍이니까.
한 쌍.
그런데 어머 어머 선생님, 얘 봐요 얘.
와,
얘 봐요 얘. 얘는 공유한 거야 안 공유한 거야? 얘 안 공유했죠.
안공.
그러니까 얘네는 공유가 아니니까 이름을 뭐라고 치면 돼? 아릴비자. 비공유 전자쌍. 그럼 뭐 여하튼 여기는 공유든 비공유든 너 죽는다.
안 한다며.
공유든 비공유든 더하기 하면 토탈 몇 쌍이 돼야 된다고요? 네 쌍이 돼야 된다고요. 오케이? 그런데 아 선생님 점 두 개 우리 수학 시간에 점 연결하면 뭐가 된다고 배웠죠?
선.
그럼요.
오.
점 두 개를 선 하나로 이렇게 쓰는 거 졸라 많이 본 식이죠?
네.
이런 걸 구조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얘도 한번 해볼까요?
와우.
와,
자, 얘네 뭐만 나타내면 돼? 공유한 거.
선 하나, 선 하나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가운데는 공유한 거니까 공유한 것만 뭐라고 한다고? 선으로 나타내죠. 그래서 얘네들 우리는 뭐라고 하는 거냐면 공유결합선. 이렇게 공유결합선만 나타내는 걸 뭐라고 한다고요? 구조식. 그런데 너네 봐봐. 아니 그럼 옆에 있는 비공유전자쌍이 어떻게 막 반란 일으키죠. 나는 어떡할 거야? 나는 왜 안 그려져? 그래서 여기에 퓨전. 가운데 공유한 건 선으로, 안 공유한 건 점으로. 그러니까 너네 봐봐. 그대로. 가운데 공유한 건 선이고 나머지는 뭘로 나타낸다고요? 점으로. 나머지는 점으로. 이렇게 나타내는 거야. 그럼 이런 거는 점선 퓨전이죠. 이름도 퓨전. 이름도 퓨전. 아까 얘네들 뭐라고 한다고? 루이스 전자점식이라고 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루이스 구조식. 이렇게 퓨전. 자, 얘네들 뭐라고 한다고요? 루이스 구조식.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케이? 전혀 딴 생각하네? 자, N2도 한번 해볼까요? 자, 몽땅 다 점으로 찍는 걸 우리는 뭐라고 한다고?
루이스 전자 점식.
루이스 전자점식. 어머, 어머, 어머. 그러면 N 한번 해볼까? N은 7번. K 껍질에 전자 몇 개 들어가?
2개.
L 껍질에?
5개.
그러면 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다. 그럼 얘는 안정하게 되려면 몇 개의 전자가 더 필요해?
3개.
그래서 얘는 3-죠. 그럼 얘는 3-니까 몇 줄이면 되겠어? 하나, 둘, 세 줄이면 되겠죠.
세 줄.
자, 한번 해볼까요? 여기 빨간 질소랑 초록 질소랑 또 상의해야 되겠죠? 야, 빨강 질소, 너 원자가 전자 5개라며? 그러네, 너 3개 부족하다며? 나도 내가 3개 줄게. 너도 3개 줘. 빨리 줘. 이건 주고받기 게임이야. 자, 2개 주면 2개 받고, 하나 주면 하나 받고, 3개 주면 이씨!
내 손가락 세들어.
그렇지. 자, 이렇게 되는 거죠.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있는 초록이가 쟤한테 조금 아까 몇 개 주기로 했어?
3개.
그럼요. 그럼 제 쪽으로 3개만 지금 큰일 나? 얘 원래 몇 개인데?
2개.
5개. 5개 다 찍어야죠. 저 새끼 뭐지?
아, 안 잤어요. <laughs>
잤다고 안 했는데.
아, 눈물이 난다. 억울하네요, 선생님.
안 억울할 것 같은데? 자, 얘도 3개 받았으니까 주고받기 게임. 그리고 나머지 그리죠. 헉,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 얘도 8개, 얘도 8개 이렇게 됐죠. 8개, 8개.
약간 무섭게 생겼다.
자, 그래서 누구 좋고 누구 좋고? 누이 좋고?
매우 좋고.
뇌도 좋고, 알
껌 먹고?
알 먹고 도랑치고
먹고,
도랑치고?
과제
가재 잡고 마당 쓸고?
과자
마당 쓰고 돈
동정사, 네.
오케이, 일석이조가 됐죠. 그럼 얘네 봐봐.
닭 잡고 치킨 먹고.
그러면 공유한 건 하나, 둘, 셋. 몇 쌍이 되는 거야?
예, 세상
세 쌍이죠. 그러니까 얘가 3개가 부족했으니까 결합선이 몇 줄 됐다고요?
세줄 구조식.
세 줄. 이런 식을 뭐라고 한다고? 구조식. 그런데 옆에 있는 점이 서운해하니까 점까지 같이 찍어주는 거죠. 이렇게.
네.
그럼 이렇게 하니까 이거를 뭐라고 한다고?
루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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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자 점식.
전자
지랄 안에 죽는다. 루이스
구조식.
구조식.
구조식. 자, 전부 다 점으로 찍는 거 루이스 전자점식. 공유한 것만 쓰는 거 구조식.
구조식.
공유한 거랑 비공유한 거랑 다른 거 루이스 구조식.
루이스 구조식.
너네 봐봐. 요거 한 줄이 몇 쌍이라고?
한 쌍.
한 쌍. 자, 그럼 이렇게 하면 한 쌍, 두 쌍, 세 쌍, 네 쌍. 총 몇 쌍이어야 돼?
다, 네,
네
네 쌍.
쌍.
쌍이어야 되겠죠. 그럼 실제로 시험 문제에서는 요렇게 점 안 찍어주고 이렇게 물어봐요. 얘 비공유전자쌍 몇 쌍이게? 이렇게 물어봐요.
네 쌍.
그러면 하나, 둘, 세 줄이죠. 세 줄이면 몇 쌍 있어야 돼? 한 쌍. 왜? 토탈 몇 쌍이어야 되니까.
네 쌍.
네 쌍이어야 되니까. 그러면 자, 산소 볼까요? 산소는 하나, 두 줄이죠. 그러면 한 쌍, 두 쌍밖에 없죠. 그럼 얘는 비공유전자쌍이 몇 쌍이 있다는 거야?
두 쌍.
그럼요. 두 쌍.
네 쌍.
그 토탈 몇 쌍이어야 되니까?
여섯 쌍. 아, 네 쌍.
네 쌍.
어우, 씨.
자, 탄소는 하나, 둘, 셋, 네 줄이야.
아.
그럼 얘는 비공유전자쌍 필요해, 안 필요해?
네. 안 필요해요.
왜? 얘만으로 몇 쌍을 만드니까?
네 쌍.
네 쌍을 만드니까.
레전드.
오케이? 그러면 너네 봐라. 왜 지랄이야? NH3 한번 볼까? NH3?
암모니아.
N은 결합선 몇 줄이라고요?
두 줄. 아, 세 줄, 세 줄.
세 줄.
줄,
스니마생.
세 줄? 그럼 N 세 줄인데 H는 몇 줄이라고?
한 줄.
한.
한 줄. 와! 그러면 어떻게 그릴지 나오죠? 우리 예전에 했던 거야. 그럼 H 한 줄, H 한 줄, H 한 줄 이렇게 그림을 그린단 말이야.
H, H, H.
구조식 제일 먼저 그린 거야?
네.
그럼 여기에 비공유전자쌍을 갖고 있는 애가 누구니? 라는 거야.
N.
자, 수소는 없죠.
네.
수소는 special. K껍질밖에 없잖아. 비공유 없어요?
N.
그러면 여기에다 N에다만 어떻게 찍어주면 돼? 비공유 전자쌍을 몇 쌍 찍어주면 돼?
N이 몇 번이에요?
아이씨, 얘가 하나, 둘, 세 개잖아. 이렇게.
두 개 더 찍어주면 됩니다.
하나, 둘, 세 쌍이니까 한 쌍을 더 찍어주면 되겠죠.
네.
요렇게 끝. 그러니까 너네들이 이제 다음 시간에 이런 걸 시험 보는 거야.
괜찮다. 난이도.
괜찮죠? 그러면 루이스 전자점식도 찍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루이스 전자점식은 몽땅 다 뭘로 바꾸면 돼?
점.
점으로. 그러면 선 한 줄당 점 몇 개?
두 개.
두 개.
그럼요. 그럼 얘는 조금 아까는 내가 뭐 두 개 주고 세 개 주고 이렇게 얘기했지만 얘네들은 이제 어떻게 해주면 돼? H3 이렇게 그려놓고 여기 그렇지.
점점점점점점.
이거 다 뭘로 바꿔?
점점점점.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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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점점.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네.
옛날에 우리는 이거를 먼저 배웠단 말이야. 자, CH4도 한번 해볼까요?
아,
자, CH4도 한번 해볼까요? C는 결합선 몇 줄?
아, 네, 네 줄.
네 줄.
네 줄. H는 한 줄이니까 CH4 이렇게 되죠.
이건 안 해도 되겠네요.
오케이, 그럼요. 안 해도 되죠. 얘는 그러니까 비공유전자쌍 있다 없다.
없다.
그거를 묻는다는 거야. CH4는 비공유전자쌍 몇 쌍이게? 이렇게 묻는다고요.
없다.
NH3는 비공유전자쌍 몇 쌍이게?
한 쌍.
세 쌍, 한 쌍,
비공유전자쌍 한 쌍. 공유 몇 쌍? 세 쌍.
세 쌍.
이렇게 묻는다고요. 자, 그럼 얘는 루이스 전자점식 H 다 그려놓고 가운데 이것만 다 뭘로 바꾸면 돼?
점점점점점점점점 점점점점점점점점
점으로 바꾸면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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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끝.
점점점점.
물도 한번 해볼까요? H2. 자, 산소는 결합선 몇 줄?
세 줄. O2 두 줄.
두 줄, 두 줄.
여러분, H가 두 개 붙으면 당연히 O는 두 줄이지.
すみません.
자, 그럼 O가 두 줄이니까 이렇게 그려지겠죠. 자, 그럼 이제 그 다음 비공유전자쌍을 찍어줘야 되겠죠? 이거 누가 비공유전자쌍을 갖고 있는 거야?
오.
그렇죠. O에다 몇 쌍 찍어야 돼?
두 쌍.
두 쌍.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오케이? 자, 정리하고 집에 가볼까요? 요거 간단 정리. 지금 한 걸 정리하는 거야.
줄.
자, H는 결합선 몇 줄?
한 줄.
한 줄. O는 몇 줄?
세 줄, 두 줄.
O는 2-니까 두 줄. N은 3-니까 세 줄.
세 줄.
주기율표하고 밀접한 관련이 있죠? 자, F, O, N, C. 1마, 2마, 3마, 4마.
2마, 3마, 4마.
그러니까 몇 줄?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설마 까먹지 않겠죠?
네.
아, 눈물이 나네.
하프 얼마나 많이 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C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죠.
셋, 넷.
자, F는 몇 줄이라고요? 한 줄. 그럼 너네 봐봐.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비공유전자쌍 찍어야 돼. 근데 총! 수소는 스페셜하니까 끝냈고요. 자, 다 몇 쌍이어야 된다고?
네.
네 쌍.
네 쌍.
그럼 얘는 한 쌍, 두 쌍 있으니까 비공유 몇 쌍이 더 있어야 돼?
두 쌍, 두 쌍, 두 쌍.
두 쌍. 얘는 몇 쌍이 더 있어야 돼?
한 쌍.
쌍.
얘는 몇 쌍이 더 있어야 돼?
필요 없어요.
얘는 몇 쌍이 더 있어야 돼?
세 쌍.
그럼요! 이제 계속 이거 부를 거예요.
어우, 귀찮다.
그럼 그려주고 물어? 안 그려주고 물어? 당연히 안 그려주고 묻겠죠. 오케이? 자, 잠깐 잠깐 너네 칸 채우기 숙제.
아, 아,
오늘 완전 없네. 개꿀. 개꿀.
이거는 자, 위에 있죠. H2, O2, N2, CH2, NH3, 발음 왜 이래?
어디까지요?
OF2,
OF2까지요?
OF2까지. 요렇게 해서 세 개 있죠.
네.
요거 칸 채우는 거야.
세 개요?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에 세 칸이니까 7, 3, 21.
응?
루이스 전자점식. 그럼 너네 봐봐. 이거 뭐 먼저 그리는 게 제일 편해? 구조식 먼저.
구조실.
네.
구조식 먼저 그린 다음에 루이스 구조식. 자, 원리는 뭐라고? 수소 빼고 전부 다 몇 쌍이어야 돼? 수소 빼고 네 쌍.
네 쌍.
수소는 스페셜 한 쌍. 오케이?
네.
오늘 여기까지. 오늘 숙제는 없고요. 이거 하고 시험 같이 봅니다. 얘랑 오늘 봤던 거 같이. 너네 여기는 허투루 할 수가 없는 부분이야.
어.
여기 대강하면 화학 졸라 어려워 이런 소리 나옵니다.
여기 시작하는데.
이건 절대로 어려운 부분이 아니야. 다 이해하는 거야. 원리는 octet, 네 쌍. 오케이?
그래.
안녕히 계세요.
잘 가요.
제 핸드폰을 주십시오. 선생님, 제 핸드폰을 어디 있어요?
어? 아, 아니, 이거지.
아.
잘 가.
아이고, 저것도 추워요.
아우, 내 인생.
아이고, 가자, 가자, 가자.
내 인생, 내 인생. 너 네 인생이 어때서 그래?
아, 레전드. 야, 네. 어, 너. 나는.